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야입니다. 자, 오늘은요 랜스디 랜덤 스킬 디펜스라는 게임 구독자분의 추천 게임입니다. 어떤 느낌일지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인게임 영상을 보시면요, 가로형이 아니라 세로형이기 때문에 어느정도 한 손 조작이 가능한 그런 게임이 아닌가 싶어요. 우선은 월드 입장이라고 해서 게임장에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소환하는데 100포인트. 뭐야, 생각보다 빠른데? 자, 왼쪽 상단에 보시면은 30마리가 넘지 않게 계속 유지를 하는 것 같습니다. 스킬에 관련된 부분이 두 가지가 있어요. 이거는 자동으로 계속 나가는 것 같아요. 아, 또 다른 스킬, 또 소환, 또 소환. 이렇게 총 5가지가 랜덤적으로 계속 돌아가나봐요, 여러분들. 자, 클리어를 하게 되면 장착할 수 있는 스킬을 선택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우선은 스킬마다 색깔이 있다, 여러분들. 자, 옆에 테두리가 보라색인데, 아, 영웅 등급이라고 나와져 있네. 형벌의 바위. 자, 그리고 캐릭터에 관련된 부분, 제가 현재 보유하고 있는 스킬들 있죠, 여러분들. 자, 이거 클릭을 하시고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습니다. 게임상 재화로. 우선은 현질존이죠. 상점에 관련된 부분, 스킬팩들 보이고, 전설 랜덤 스킬 10팩 박스. 현질하면 좀 세질 수 있는 거. 저희가 즐길 수 있는 부분은요, 무한 모드가 있고, 방금 즐겼던 싱글 모드, 대전 모드가 있네요, 여러분들. 자, 여기는 어디야? 아, 타워가 이것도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구나. 공격력이 50, 근데 80으로 들어가고, 아, 이건 광역 공격도 있구나. 공격력에다 독 데미지 있는 게 있고, 두 마리 몬스터를 동시에 공격하는 애도 있고. 야, 이거 타워 업그레이드는 필수네. 자, 유물에 관련된 부분은요, 총 5개를 장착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소켓을 확장할 수 있고요. 아, 스테이지를 또 클리어 해야지만 또 오픈되는 게 있네요. 와, 이거 엄청 다양한데? 자, 우선 플레이 좀 더 해볼게요, 여러분들. 우선은 스테이지 형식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꽤나 괜찮아 보여요. 소환, 소환, 윈드스톰. 바람을 일으켜 몬스터에게 데미지. 여길 지나가는 애들한테 데미지를 주는구나. 요거 괜찮네. 몬스터에게 데미지를 입힌 후 3초간 슬로우 효과. 탄환을 발사해 몬스터에게 스플래시 데미지. 아, 타워의 기본 공격 속도를 증가시킨다. 자, 그럼 클릭해주고 얘를 강화해줘야겠다. C등급. 한 번 더 강화. B등급. 한 번 더. A등급. 점차 올라가네, 여러분들. 한 번 더. A등급, S등급. 쿨타임이 없어. 겁내 빠른데? 와, 이 스킬을 계속 올릴 수가 있구나. 자, 이런 거. B등급, A등급, A, A. 실패도 있는 거야? 다음. 그렇지, S등급. 어렵지 않게 클리어 되겠는데, 여러분들. 야, 이거 다양하다, 생각보다. 자, 윈드스톰 같은 경우는 지나갈 때 애들이 데미지를 받기 때문에 요거 올려주는 거 좋을 것 같은데. 자, 강화. D등급, C등급, B등급. 자, A등급. 그 다음, 이거 봐, 실패도 있네, 여러분들. 쫙 하고 깨졌어.
이렇게 S등급으로. 자, 불필요한 거는 또 팔아버리면 돼요, 여러분들. 이렇게 셀 눌러주시고 판매하고 새로 소환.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면 할수록 조금씩 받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자, 여기서 아까 불필요했던 부분, 잘 안 썼던 거 요거 빼줍시다. 이렇게. 한번 더 해볼게요, 여러분들. 아우, 개꿀인데 이거. 등급이 높은 스킬을 장착하면은 소환했을 때 나올 확률이 있다, 그 소리겠죠. 우선 기본적으로 얘네를 계속 강화를 해줘야 돼. 타워는 기본으로 강화를 해줘야 돼요, 여러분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윈드스톰, 이건 진짜 좋은 것 같아. 지나가면서 애들한테 다 데미지를 줘, 이거 봐. 자, 한 번 더 소환. 오, 뭐야 이거. 오, 대박. 개 좋은데? 야, 계속 돌아다니는 거 강화해야겠다. 강화. 강화. S등급. 그렇지. 야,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오, 데미지 봐. 개세네. 자, 윈드스톰도 강화를 싹 다 해주고요. 요 정도면 이 구체 있죠, 여러분들. 돌아다니네. 얘 하나만 있어도 진짜 잘 깰 수 있네. 근데 강화 너무 안 되는데? 그렇지! 나이스. 약간 디펜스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무한대 모드라든지 스테이지 하나씩 하나씩 클리어해 나가는 이런 재미를 또 즐겨 하시거든요. 자, 대전 모드 한번 가볼까요? 1대1 PVP인가? 아, 튜토리얼이라는 애랑 하고 있네요. 자, 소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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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환. 자, 양쪽에 각자 이런 식으로 똑같이 시간 제한 안에 클리어해야 되는 몹에 관련된 수치가 표시되어 있고요. 자, 과부하에 관련된 표시도 각자 나오기 때문에 라운드는 50까지 진행된다고 합니다. 자, 우선 저한테 이 개체가 보이고 적에 관련된 부분도 이렇게 보여지고 있으니까 이거 보면서 하는 거 괜찮아 보이는데? 뭐야 이거는? 몬스터를 처치해서 포인트가 충분히 모였다. 아, 상대방을 또 공격할 수 있는 몬스터가 있구나. 자, 클릭해주면은 이렇게 적한테 넘어가는 것 같은데 공격 표시 보이죠? 아, 이런 애가 추가되는구나, 여러분들. 되게 강해 보이는데? 자, 이제 진짜 유저하고 한 번만 대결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자, 이 게임이 좀 단점이 이 매칭하는 데 있어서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리네요. 와, 이거 안 잡히는데? 대전 모드는 안 잡히고요. 싱글 모드 한 번만 더 하고 맞춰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자, 우선 소환할 때 어느 정도 운빨은 있다라는 거. 내가 아무리 좋은 스킬을 장착하더라도 소환했을 때 안 뽑히면 어쩔 수 없는 부분이거든요. 자, 우선은 가장 높은 사신의 낫을 강화. A등급 좋았다. 자, S등급 가자. 고! 그렇지! 한 방에. 데미지 125까지. 와, 그래 데미지 세졌다. 근데 전 개인적으로 제일 좋은 게 아까 전에 구체 있죠? 동그란 거. 사방에 막 돌아다니는 애 있죠? 걔가 제일 좋은 것 같아. 자, 그러면 쓸데없는 얘랑 얘랑 팔고 얘도 하나 팔자. 소환. 아, 윈드, 이것도 괜찮아. 윈드스톰도 다 공격이 되기 때문에 몬스터에게 4초간 지속 데미지를 준다. 필요 없어. 팔아버려. 구체가 나오라고, 구체. 소환. 아니야, 너 말고. 소환. 아니라고. 제발 빨리 좀 나와줘. 팔고. 너도 팔아버려.
소환? 소환? 아, 아니야. 소환, 소환. 너 아니라고 했지? 빨리 좀 나와줘. 소환, 소환. 와, 진짜 안 나오네. 소환, 소환. 야, 여기를 돈 다 쓰네, 여러분들. 깨기 힘들겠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강화 좀 해주고. 자, 소환, 소환. 나왔다. 드디어 나왔네. 이러면 뭐 쉽게 깨죠. 이거 판매 하나 해주고. 소환. 만족, 만족. 라스! 그래, 이걸로 만족합시다. 이거 무조건 강화 B등급. 여러분들 생각보다 게임 잘 만든 것 같아. 무한모드 같은 경우는 내가 깨지 못할 때까지 1시간이든 2시간이든 계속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자, 그러면 간단하지만 여기서 한번 찍먹. 뭐야, 스킬 줬다. 그럼 개인적으로 찍먹하면서 무한모드 좀 즐겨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출석부라든지 업적에 관련된 부분. 오, 뭐야, 이거 다 받아줄 수 있는 거야? 오, 다이아에 관련된 부분 괜찮다. 수급 괜찮은데? 여러분 진짜 괜찮은데 이거? 벌써 500개가 넘게 모였어. 일일 퀘스트로 이런 거 받아주고요. 개인적으로 좀 더 즐겨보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과 소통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마칠게요. 바이염.